그날 다 보고 왔고. 아, 그럴 수 있지. 공이 너무 커.
팔꿈치 맞아, 팔꿈치.
와, 하나 에프씨가 넣었나봐.
야, 빨리빨리 뛰어, 빨리빨리! 지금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더 먼저야.
음. 음. 헤이, 헤이! 좀, 좀, 좀. 좋아! 주서 뒤에! 뒤에! 사이드, 사이드! 자, 그렇지!
그렇지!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저토민 코너. 애들 화이팅!
할 수 있어.
낮고 빠르게 수비 맞춰.
어제처럼!
머리 대 머리!
머리 대!
오! 오!
아, 어제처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이나 머리 대야 돼.
어게인! 어게인!
어게인!
오!
계속해, 계속해.
그 뒤로 한번 나와, 나와. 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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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서 줘, 줄서.
야, 너 해, 너 해.
어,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아니, 아니, 아니,
아이니 집중해.
아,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잘할 수 있어.
잘했어.
엄마 아빠들이 아,
저쪽에서 쟤네들 지금 정신 없어. 멘탈 나갔어.
얘들 화이팅! 옳지, 가자!
준서 들어와! 오른 왼쪽 뛰어줘야지.
아.
야, 쟤 뭐야? 쟤 왜 이렇게 잘해?
왼쪽 앞으로 앞으로 준서!
야, 뛰어!
가자. 빨리 일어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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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네 거야, 네 거야!
그렇지! 아우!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우리 거야.
우리 볼이야, 우리 볼!
어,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잘했어.
준서 들어가!
어, 윤, 준서 들어가, 들어가.
어, 잘했어, 잘했어. 천천히, 천천히.
뒤로 줘!
준서 커버 쳐, 커버 쳐.
Nice, nice, nice!
준서 뛰어, 뛰어! 야, 뛰어!
준서!
잔디 밖으로 나오래요.
어.
잔디 밖으로 나오래요.
준서야, 김준서! 김준서 공간 보고 들어가라고 왼쪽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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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가, 또 가, 한 번 더 가! 가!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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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붙어, 붙어!
나이스, 나이스!
아, 잘했어. 우리 거 빨리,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어, 붙어, 붙어, 붙어.
이거 또. 준서 나가는 거 받아줘야 돼.
준서, 준서!
쫓아, 쫓아가줘야 돼. 맞아.
잘했어, 잘했어!
그거야.
아, 아깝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자. 야. 빨리 가! 빨리 가!
사람 줘. 준서야, 얘기를 해.
빨리 가! 아.
아, 멘탈 잘하네, 쟤.
뭐야?
시윤아 괜찮아. 홍시윤 괜찮아.
화이팅!
괜찮아, 괜찮아.
준서야, 왼쪽 공간 나면 뛰어 들어가야 돼. 네가 집중하고 있어.
가자, 가자! 가자!
준서야, 더 빨리 나가줘야 돼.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콜해. 그리고 아 뭐야. 준서야, 김준서, 야 준서야, 왼쪽 와, 이쪽으로 나가주면서 콜을 하면서 나가줘야지. 아인이가 너한테 줄 거 아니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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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응. 핸들! 어.
영재!
준서야, 콜을 하면서 왼쪽으로 들어가라고.
Hey, hey! 아.
아. 그래 그래.
왔어, 왔어!
아.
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김준서 왼쪽 들어가. 들어가줘.
들어가, 들어가, hey, hey, 들어, hey!
외치면 왼쪽이잖아.
Hey 하라고!
공간이.
어.
아.
오프야 오프야 오프.
집중, 집중.
그렇지. 그렇지. 야, 나가 나가.
영민아 나가야 돼.
시간 끌지 마.
아, 중간에 나가주라고.
제가 지금
응. 불안해.
애들이 지금 멘탈 잡아야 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가, 가, 가!
아, 아, 라인 나가.
잘하고 있어!
뭐야, 충환이는 뭔가.
쟤네 일 대일 텐데.
핸들.
핸들, 핸들.
아, 진짜 시간 진짜.
빨리 빨리 합시다! 아. 아.
안 돼, 거긴 안 돼.
됐어, 됐어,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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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와! 가자! 야! 야! 아. 잘했다!
선배님 골!
잘하고 있어!
찬비 화이팅!
커버, 커버!
완전 막 밀어.
누가 민 거야?
아.
올라가, 올라가! 어, 좋아. 어, 싸워, 싸워!
그렇지.
어, 어우!
아니, 나가, 나가. 아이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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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있잖아.
아이니 앞으로 앞으로. 아이니.
아이나, 헤이, 헤이! 얘들아, 말해줘, 말! 팔 분. 그렇지? 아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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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그렇지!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맞서 싸워! 시간 없다. 좋아. 와! 아, 어, 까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준서 가자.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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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아우.
나가 나가 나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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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니 나 공 봐, 공, 공, 공 봐.
어야야, 제발.
접어, 접어.
아이니 안으로.
어, 어, 어.
코너, 코너!
그래, 드라마 찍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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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빨리, 빨리, 빨리.
내 발에만 걸려라. 와, 잘했어, 잘했어.
달려, 달려!
좋다. 됐다. 열렸다. 열린다. 열린다. 열린다.
어.
준서 빨리 와. 준서 빨리 와. 윤수가 윤수가 윤수가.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어.
골대로 골대로.
그렇지.
준서가.
가, 가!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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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화이팅! 케이에스에이 화이팅! 아니, 아니! 할 수 있어.
됐다. 한 번 더, 한 번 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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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준서 한 번 더, 한 번 더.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어, 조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압박해.
아, 잘했어. 아.
가자, 가자!
아.
미치겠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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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아인 좋아!
통! 통! 통!
어!
화이팅!
잘한다, 잘한다! 아이니, 아이니!
윤수 열받았어.
어.
윤수 끝까지 가. 어, 윤수 어. 지금 내가 볼을 늦힌 거야.
끝났어.
저기 승부차기야 일 대 일.
아니, 공간이 안 나와.
슛!
아.
잘했어, 잘했어.
야, 다 올라가, 다 올라가. 준서야 올라가 그냥. 끝났어 다.
어.
시윤아 가, 가 앞으로.
어.
가. 김준서 들어가.
윤수야 뒤로 와, 뒤쪽으로.
다 가.
윤수야 뒤쪽으로.
더 가, 더 가!
안으로 쭉 들어가.
더 가, 머리 대!
높게 줘, 높게.
윤수 봐. <laughs> 귀여워.
발을 대야지 머리를 대.
무리하지 마. 안 나올까봐 겁나나 봐.